모두 자리에 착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회의가 시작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의제 항목 6번에 대하여 1위원회의 보고서를 심의하겠습니다. 독일의 조현홍 보고관님께 발언권을 부여합니다.
1위원회 보고관 조현영입니다. Finding International Cooperation Measures to Strengthen Food Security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1월 6일 제1차 총회에서 총회는 식량 안보 강화를 위한 국제적 협력 방안 모색을 제1위원회에 배정하였다. 2025년 1월 6일 오후에 열린 제1차 위원회 회의에서 발언자 강원과 죄송합니다. 발언자 명부 작성을 진행한 뒤 세부의제 6-A 지속가능한 식량 생산 방안과 세부의제 6-B 글로벌 식량 공급 협력 모색에 대한 국가별 입장을 발표하였다. 이어진 1차 공식 비공식 회의에서 세부의제 6-A 지속가능한 식량 생산 방안에 대한 구체적인 토론이 진행되었다. 이후 절차 발의를 통해 비공식 비공식 회의가 제기되어 의장의 권한으로 채택되었고 활발한 논의가 이루어졌다. 2025년 1월 6일 저녁에 열린 2차 위원회 회의에서 1차 위원회 회의에서 이루어진 비공식 비공식 회의에서의 논의의 진행과 논의 이후에 대표국의 의견을 확인하기 위해 절차 발의를 통해 공식 비공식 회의가 요청되었고, 해당 발의가 채택되어 세부의제 6-A 지속가능한 식량 생산 방안에 대해 각 대표국은 세부의제에 대한 토론이 진행되었고, 그중 세부의제 6-B 글로벌 식량공급 협력 모색과 중첩되는 내용 역시 의견을 교류하였다. 대표국 간 추가적인 논의를 위해 비공식 비공식 회의로 전환되었고, 대표국 간 논의를 통해 특정 기준과 목적에 의거한 협의체를 구성하기 시작하였다. 또한 추가적인 논의를 위해 비공식 비공식 회의의 연장이 합의되었다. 이후 공식 비공식 회의로의 전환이 가결되어 해당 쟁점에 대한 국가 간 다양한 의견 교류가 이루어졌으며, 다시 비공식 비공식 회의로의 전환을 요청하며 대표국 간 입장을 재차 조율하는 과정을 거쳤다.
2025년 1월 7일 아침에 열린 3차 위원회 회의에서 각 협의체에 소속된 국가들이 각자 입장을 표명하였으며, 이후 진행된 공식 비공식 회의에서 세부의제 6-B 글로벌 식량공급 협력 모색에 대한 토론이 이루어졌다. 이후 비공식 비공식 회의에서 세부의제 6-B 글로벌 식량공급 협력 모색에 대해 각 국가가 처한 상황과 입장에 따른 방안에 대한 구체적인 조율과 다양한 의견을 교류하였고, 이어 공식 비공식 회의로 전환되며 의제 항목 6 식량안보 강화를 위한 국제적 협력 방안 모색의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 더욱 심도 있는 논의가 진행되었고, 이후 비공식 비공식 회의로 전환되며 앞선 공식 비공식 회의에서 제기된 대표국 간 입장에 관해서 다시 조율이 이루어졌으며 원활한 추가적인 논의를 위해 비공식 비공식 회의의 연장이 이루어졌다. 2025년 1월 7일 오후에 열린 4차 위원회 회의에서 잠정 결의안 작성 이전에 공식 비공식 회의를 통해 3차 위원회 회의에서의 진행된 비공식 비공식 회의에서 이뤄진 각 대표국의 의견 교류와 대표국 간 협의에 대해 파악하였고, 이후 비공식 비공식 회의로의 전환을 통해 각 협의체들을 포괄할 수 있는 합의점을 설정하였다. 이후 공식 비공식 회의를 통해 각 대표국의 입장과 상황을 고려한 대표국 전체를 아우르는 의견이 나오기 시작하였고, 잠정 결의안을 작성하기 위해 비공식 비공식 회의로의 전환이 이루어졌으며, 추가적인 결의안 작성을 위해 비공식 비공식 회의는 18시까지 연장되었다. 2025년 1월 7일에 저녁에 열린 5차 위원회 회의에서 비공식 비공식 회의를 통해 모든 대표국들은 공동으로 하나의 결의안 초안을 제출하였다. 이후 비공식 비공식 회의가 연장됨에 따라 의장단의 권고사항이 전달됨과 동시에 세부적인 결의안 내용에 대한 대표국들의 첨언이 이어졌다. 이후 공식 비공식 회의로의 전환을 통해 결의안의 특정 단락에 대한 초안 수정 작업을 진행하였으며, 비공식 비공식 회의를 통해 생각한 추가적인 권고사항 역시 반영하여 최종적으로 초안 수정을 완료하였다. 해당 내용은 정식으로 사무국에 전달되었다. 결의안 UNSA문 /A/C-1 73/L.2 as amended에 대한 심의. 2025년 1월 8일 열린 6차 위원회 회의에서 결의안 상정을 위해 모든 대표국들이 공동 제안국으로서 참여하였고, 비공식 비공식 회의를 진행한 후 공식 회의로 전환하여 공식 문건의 형태로 수정안이 작성되었다. 투표 전 입장 설명, 일반 진술 절차를 진행하였고, 분리투표는 발의할 국가가 없는 관계로 해당 과정은 생략되었다. 제1위원회는 적극적인 합의를 통해 결의안 UNSA문 /A/C-1 73/L.2 as amended를 채택하였다. 이로써 모든 공식 일정이 종료되었다. 제1위원회의 권고. 제1위원회는 아래의 결의안이 본 회의에서 채택되기를 권고한다. 본 보고관은 결의안이 위원회에서 합의로 채택되었기에 총회에서도 동일한 방식으로 채택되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총회 의사규칙 제60 다시 감사합니다. 총회 의사규칙 제66조는 전체 회원국 3분의 1 이상의 찬성이 있을 경우 본회의에서 주요 위원회의 보고서 토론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발의는 토론이 허용되지 않는 발의입니다. 본 의장은 반대가 없을 경우 총회에서 제1위원회의 보고서에 대한 토론을 하지 않기로 결정하고자 합니다. 반대 있으십니까? 반대가 없으므로 총회에서 토론하지 않겠습니다. 총회 의사규칙 88조 및 결정 34/401에 의거하여 대표단은 본회의에서 투표 설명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단, 제안 또는 수정의 제안국은 각 그것에 대한 투표 설명과 제안 또는 수정에 대한 설명을 할 수 없으며 비밀 투표인 경우에도 투표 설명은 제한됩니다. 또한 투표와 위원회 회의에서의 투표가 다르지 않다면 가능한 투표 설명을 본회의 또는 위원회 회의에서 1회만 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발언 시간은 10분으로 제한하며 발언은 자리에 앉아서 진행합니다. 투표 설명을 원하시는 국가 있습니까? 투표 설명을 할 국가가 없으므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1위원회의 보고서에 포함된 결의안에 대해 권고의 행동을 취하기 전 대표단 여러분께 채택 과정을 위원회에서 취한 방식과 동일한 방식으로 수행하고자 합니다. 즉, 분리투표 또는 기록투표를 하였다면 본회의에서도 동일하게 할 것입니다. 본 의장은 1위원회의 권고가 총회에서 적극적인 합의로 이루어지기를 희망합니다. 이제 1위원회의 결의안에 대한 채택 절차를 개시하고자 합니다. 1위원회의 결의안은 보고서의 9문단에 있습니다. 총회는 식량의 지속 가능한 확보를 통한 글로벌 식량안보 협력 방안의 결의안을 채택하고자 합니다. 1위원회는 적극적인 합의로 결의안을 채택하였습니다. 총회도 동일한 방식으로 채택하여도 되겠습니까? 반대하는 국가가 없으므로 본 결의안은 채택되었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1위원회의 결의안은 UNSA MUN/A/RES/73rd/1으로 읽습니다. 마지막으로 총회에서 의제 항목 6번에 대한 논의를 종결하여도 되겠습니까? 반대하는 국가가 없으므로 의제 항목 6번에 대한 논의를 종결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의제 항목 7번에 대하여 이 위원회의 보고서를 심의하겠습니다. 일본의 이현주 보고관님께 발언권을 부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제73대 UNSA-ROK MUN 2위원회 보고관 이현주입니다. 이 위원회 Combating the Global Drug Crisis: Strategies for International Response에 대한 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1월 6일 제1차 총회에서 총회는 국제적 마약 문제에 대한 대응 방안을 제2위원회에 배정하였습니다. 2025년 1월 6일 오후에 열린 제1차 총회에서 발언자 명부 작성, 업무 편성 문건 회람, 그리고 공식 문건 UNSA MUN/A/02/73/L.1에 대한 안내를 시행하였습니다. 2025년 1월 6일 오후에 열린 제1차 위원회 회의에서 할당받은 세부의제 7-A 범죄 조직에 의해 운영되는 마약 밀매와 국제사회의 후생에 미칠 부정적 영향과 세부의제 7-B 마약 남용이 공공보건 시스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국가별 입장을 발표하였습니다. 2025년 1월 6일 저녁에 열린 제2차 위원회 회의에서 세부의제 7-A 범죄 조직에 의해 운영되는 마약 밀매와 국제사회의 후생에 미칠 부정적 영향에 대한 비공식 비공식 회의에서 의제 관련 심도 있는 논의가 진행되며 3개의 협의체가 형성되었습니다. 이어진 공식 비공식 회의를 통해 각 협의체별 입장과 지향점을 제시하였으며, 이 과정에서 공통적으로 합성마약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국제적인 협력과 정보 공유를 강화하고 불법 유통 단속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동시에 빈곤과 같은 근본적 원인을 해결하는 장기적 접근이 필요함을 강조하였습니다. 2025년 1월 7일 오전에 열린 제3차 위원회 회의에서 각 협의체 간의 의견 교류가 활발히 이어진 비공식 비공식 회의를 거친 후 공식 비공식 회의를 각 협의체별 입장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마약의 불법 생산 및 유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보 공유를 포함한 효과적인 마약 단속 및 공중보건 개선을 위한 다자간 접근 방안 등을 모색하였습니다. 이후 수차례의 회의가 진행되면서 다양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2025년 1월 7일 오후 제4차 위원회 회의를 통해 논의 내용을 구체화하고 세부의제 7-A, 7-B의 원활한 논의를 위한 공식 비공식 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이후 협의체별 결의안 작성을 위한 비공식 비공식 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이후 진행된 공식 비공식 회의에서 쟁점 사항 정리를 위한 열띤 논의가 이루어졌으며, 추가 논의를 통해 구체적인 결의안 초안 작성이 이루어졌습니다. 2025년 1월 7일 저녁 제5차 위원회 회의에서 비공식 비공식 회의를 통해 대표단들은 각 협의체들이 작성한 결의안 초안들을 검토하였습니다. 이후 각 협의체별 대표단들이 각각의 결의안 초안들을 설명하며 질의에 대한 응답을 하였습니다.
2025년 1월 8일 오전 제6차 위원회 회의에서 대표단들은 협의체 간 합의를 기반으로 한 하나의 결의안을 제출하였습니다. 이후 열린 공식 비공식 회의를 통해 결의안 수정문에 대한 전체 대표단들의 수정을 진행하였고, 대표단들 간의 입장 조율을 위해 비공식 비공식 회의가 진행되었습니다. 이후 열린 공식 비공식 회의에서 결의안의 특정 단락과 용어에 대한 수정이 완료되었으며 초안을 전반적으로 수정하였습니다. 해당 내용은 정식으로 사무국에 전달되었습니다. 2025년 1월 8일 오전에 진행된 결의안 상정을 위해 모든 공동 제안국이 참여하였고, 두 차례의 비공식 비공식 회의를 거친 공식 비공식 회의를 통해 공식 문건의 형태로 수정안이 작성되었습니다. 제2위원회는 만장일치로 결의안 UNSA MUN/A/C2/73/L.45 as amended를 채택하였습니다. 이로써 모든 공식 일정이 종료되었습니다. 제2위원회는 아래의 결의안이 본 회의에서 채택되기를 권고합니다. 본 보고관은 결의안이 위원회에서 합의로 채택되었기에 총회에서도 동일한 방식으로 채택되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총회 의사규칙 제66조는 전체 회원국 3분의 1 이상의 찬성이 있을 경우 본회의에서 주요 위원회의 보고서 토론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발의는 토론이 허용되지 않는 발의입니다. 본 의장은 반대가 없을 경우 총회에서 이 위원회의 보고서에 대한 토론을 하지 않기로 결정하고자 합니다. 반대하시는 국가 있습니까? 반대가 없으므로 총회에서 토론하지 않겠습니다. 총회 의사규칙 88조 및 결정 34/401에 의거하여 대표단은 본회의에서 투표 설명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단, 제안 또는 수정의 제안국은 각 그것에 대한 투표 설명과 제안 또는 수정에 대한 설명을 할 수 없으며 비밀 투표인 경우에도 투표 설명은 제한됩니다. 또한 투표와 위원회 회의에서의 투표가 다르지 않다면 가능한 투표 설명을 본회의 또는 위원회 회의에서 1회만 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발언 시간은 10분으로 제한되며 발언은 자리에 앉아서 진행합니다. 투표 설명을 할 국가가 없으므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2위원회의 보고서에 포함된 결의안에 대한 권고의 행동을 취하기 전 대표단 여러분께 채택 과정을 위원회에서 취한 방식과 동일한 방식으로 수행하고자 합니다. 즉, 분리투표 또는 기록투표를 하였다면 본회의에서도 동일하게 할 것입니다. 본 의장은 제2위원회의 권고가 총회에서 적극적인 합의로 채택되기를 희망합니다.
이제 이 위원회의 결의안에 대한 채택 절차를 개시하고자 합니다. 이 위원회의 결의안은 보고서의 제13문단에 있습니다. 총회는 국제적 마약 문제에 대한 대응 방안의 결의안을 채택하고자 합니다. 제2위원회는 적극적인 합의로 결의안을 채택하였습니다. 총회도 동일한 방식으로 채택하여도 되겠습니까? 반대하는 국가가 없으므로 본 결의안은 채택되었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제2위원회의 결의안은 UNSA MUN/A/RES/73/2로 읽습니다. 마지막으로 총회에서 의제 항목 7번에 대한 논의를 종결하여도 되겠습니까? 반대하는 국가가 없으므로 의제 항목 7번에 대한 논의를 종결하겠습니다. 이번 회기를 마무리하기 전 총회 의장으로서 종결연설을 하고자 합니다. 본 의장은 회기를 마침에 있어 본회의 의장으로서 회기를 이끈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번 회의를 진행하면서 우리 총회는 식량 안보를 달성하기 위한 보다 실현 가능한 대안에 한 발짝 더 다가섰으며 새롭게 대두되는 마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실효적인 대안 마련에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본 의장은 대표단 여러분께서 불철주야 노력해주신 결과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대표단이 합의에 이를 수 있도록 충분한 리더십을 발휘한 각 위원회의 의장, 부의장, 보고관, 그리고 위원회 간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더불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현장의 목소리를 담아내고자 노력해주신 프레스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본 회기의 성공적인 진행을 위해 아낌없이 헌신해주신 박재혁 사무총장님과 각 사무국 직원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특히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사무총장님께서 보여주신 뛰어난 리더십은 언제나 기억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이번 회의를 통해 대표단 여러분께서 보여주신 합의의 정신은 국제사회가 상호 호혜의 원칙에 입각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의지가 재확인된 것입니다. 본 의장은 다음 총회에서도 동일하게 합의의 정신이 나타나기를 바라면서 종결연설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73차 총회를 폐회하기 전 의사규칙 제62조에 따라 본 의장은 대표단 여러분께 국제평화 달성을 위해 희생되신 분들의 넋을 기리고자 1분간의 묵념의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1분간의 묵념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제73차 총회 폐회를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